네, 이제 곧 점심시간이 됩니다. 오늘은 비가 오죠? 내렸다가 안 내렸다가 하지만 비가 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이번 한 주 동안 어떻게 잘 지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뒤에 배경은 제 컴퓨터 배경 화면입니다. 이런 거를 컴퓨터에 해놓다니. 제가 볼 때 아주 탁월한 선택인 것 같아요. 저 사자와 어린 양이 컴퓨터 앞에 있는 저를 자꾸만 쳐다봅니다. 계속 쳐다봅니다. 사자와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이미지죠. 지난주 예배 때도 잠시 지나간 것처럼 유대의 사자로서 또한 우리를 위하여 죽임당하신 어린 양으로서 왕이시면서 대속제물이 되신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계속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는 글씨와 함께 제가 바탕화면에 깔고 있습니다. 부담스러우면 이제 언젠가는 지우겠죠. 다른 걸로 바꾸겠죠. 계속 쳐다보시는 것이 <laughs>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있으니까 참 좋아요. 우리 청년들은 컴퓨터 앞에서 일터에서 공부할 때, 사람을 만날 때 예수님을 생각하시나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면 우리의 말하는 것들, 우리의 생각하는 것들, 지금 내가 일하는 태도들도 계속 전문적으로 또한 기쁨으로 때로는 절망 속에서도 소망 가지고, 물론 때로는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요. 예수님이 나를 바라보신다 할 때 부담스러운 건 아마 예수님이 기뻐하지 않는 말이나 행동을 하고 있을 때, 그래서 피하고 싶을 때가 있겠지만 오히려 이것이 우리를 살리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오늘의 묵상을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묵상은 요한계시록 6장과 7장입니다. 저희는 주일 본문을 가지고 주에 한 번씩이라도 이렇게 한번 이 내용을 묵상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제가 이렇게 묵상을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6장에서는 인을 떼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인을 가지시고 하나씩 떼시는데 하나씩 뗄 때마다 엄청난 재앙이 이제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또 인에 대해서 무슨 재앙이 일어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6장을 읽어보시고요. 여섯 번째 인까지 뗀 다음에 일곱 번째 인을 떼기 전 사이에 또 다른 장면을 봅니다. 요한이 또 다른 장면을 보니까 거기에 이 진노 가운데서도 능히 설 수 있는 사람들을 봐요. 이 사람들이 보니까 14만 4천 명이다.
이 14만 4천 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주일 예배 때 나누도록 하고요. 14만 4천의 모습이 또 다른 모습으로 이 일 후에 보니까 흰옷 입은 정말 수많은 셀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을 봅니다. 보좌와 어린 양 앞에 서서 정말 아무도 셀 수 없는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셀 수 없는 너무나 큰 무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합니다. 무슨 찬양하냐 하면 지금 들리는 배경음악처럼 지나갔어요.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네. 정말 비전 찬양이 이 장면을 지금 같이 담아서 노래하는 건데, 정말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구나. 이 흰옷 입은 정말 수많은 백성들이 각 나라와 족속과 방언에서 모여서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고 있는 때에도 주의 구원을 받은 백성들은 그 구원에 대해서 찬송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삶이 결코 녹록치 않습니다. 내년을 계획하시는 우리 청년도 있을 테고, 또 당장 다음 달, 내일, 오늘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또 고민하며 계획하며 그렇게 달려가는 우리 청년들도 있을 겁니다. 이 땅에서 우리의 믿음이 때로는 너무나 놀라운 일을 경험하기도 하지만 이 믿음 때문에 때로는 세상에서 손해를 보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청년들의 일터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주신 일터이고요. 공부하는 자리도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할 수 있도록 하신 자리입니다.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든지 무엇을 계획하고 있든지 이 땅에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신 시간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 땅과 이 땅을 떠나서도 영원히 해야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앞으로도 우리가 계속 영원토록 하게 될 텐데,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경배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정말 우리에게 주신 가장 놀라운 선물입니다. 오늘 우리 청년들의 있는 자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그런 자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오늘 묵상을 함께 나누고요. 여러분의 일터가 오늘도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바라면서 샬롬.